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이번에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를 뽑는 과정에서 한동훈에 열광했던, 한동훈을 연호했던 어, 팬덤 세력이 있었죠. 위드훈이라는, 위드훈이, with, 영어로 with입니다. 같이, 뭐 같이 간다. 훈, 한동훈의 훈, 훈이, 위드훈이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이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오늘 중앙일보가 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일보 보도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저 나름대로의 생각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드훈입니다. 자, 중앙일보를 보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정치 무관심한 사공오공 여성이 주축. 한동훈 압승 뒤에는 구만 명의 위드훈이가 있었다. 아, 지금 기자가 이, 이, 이 기사를 쓴 기자가 르포 기사를 먼저 써요. 앞에 그 이번에 그 고양 킨텍스에서 있었던 전당대회, 거기서 뭐 이 풍경을 소개하면서 행사 네 시간 전부터 한동훈 대표 지지자 백여 명이 왔는데 비옷을 입은 채 어, 변화의 시작 한동훈이라는 응원 도구를 들고 오후 다섯 시 개표 결과가 발표가 임박하자 행사장 입구, 입구 앞에 나란히 줄을 섰고 빨간색 멜빵 바지를 입은 현장 리더격인 여성 회원 최모 씨 오십삼 세네요. 안내에 맞춰서 착착 단일 대우로 움직였다. 네. 득표율 육십이 점 팔 퍼센트라는 압승 결과가 발표되자 이들은 일제히 부둥키 안고 환호성을 질렀다. 음, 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이제 또 이런 인터뷰도 있, 있네요. 연차 휴가를 내고 동갑내기 남편과 이십 대 딸과 함께 응원을 온 직장인 여성 박모 씨 사십팔 세 돼 있습니다. 어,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호남 출신이다. 이 년 전 법무장관 인사청문회를 본 뒤로 인간 한동훈을 탐구해왔다. 그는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으리라 믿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 다른 지지자는 구태 정치가 변화하기 시작했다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어, 이들 대부분은 한동훈 대표가 티비 뉴스 생방송 인터뷰를 마치고 킨텍스를 빠져간 저녁 아홉 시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응원을 했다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이분들. 자, 이분들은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상당수가 위드후니 카페, 어, 소속이랍니다. 팬카페 위드후니 소속. 위드후니라는 이 팬카페 이 모임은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사 년 전에 만들어졌네요. 이천이십 년에 결성이 됐는데 한동훈 당대표가 어, 법무연수원에서 속칭 유배 생활을 하던 시기였는데 페이스북 페이지 그룹에서 모인 사십 명이 의기투합해서 한동훈을 우리가 지지하자 해서 팬카페를 만들었고 사 년 만에 회원수가 구만 명까지 늘었다고 해요. 예. 한동훈 캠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간혹 남성 지지자도 눈에 띄기는 하는데 현장에 찾아오는 상당수는 사십에서 육십 대 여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위드후니가 과연 누굴까? 음, 중앙일보의 분석입니다. 위드후니가 과연 누굴까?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위드후니가 과연 누굴까? 첫 번째, 사공육공 여성, 정치 저관여자. 그러니까 정치에 무관심했던 사공육공 여성들이라는 겁니다. 음, 위드후니 초창기 멤버가 주목한 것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탄압받던 검사 한동훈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잘 나가던 검사. 한동훈 당대표가 검사 시절 잘 나갔죠. 무슨 소리냐면 특수부 검사하다가 박근혜 대통령 삼십여 년 구형하고, 사실 그, 그 특수부 검사, 특수부 검사들은 어, 기업 총수나 아주 그 정, 정치 그 고위층을 집중 수사하죠. 어, 사실 대통령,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삼십여 년 구형했다는 것은 검사로서는 본인도 화양연화라고 했지만 최고의 어떤 경력을 가지는 검사죠. 자, 이렇게 잘 나가던 검사가 문재인 정권에 찍혀서 한 해 세 차례나 좌천됐는데 옷을 벗기는커녕 의연하게 견디는 모습에 감동했다. 뭐 회원들 말입니다, 이게. 살아온 삶이 강강약약, 집단 공격에 우리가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오십삼 세 여성 송모씨. 음, 초창기에 이 위드후니 회원 상당수는 그저 개인 한동훈을 좋아할 뿐 정치적 무관심층이었다고 합니다. 음, 뭐 오십오 세 여성 김모 씨는 또 이렇게도 이야기하네요. 본인의 부모님은 태극기 부대였는데 나는 부모님이 거기 나가는 것조차 아주 싫어했다. 애, 키, 애 키우느라 바빠서 정치에 무관심했는데 어쩌다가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눈에 띄어서 들어오게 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군요. 네. 여, 여기에 이제 등장하는 사람이 중요한 사람입니다. 칠십삼 년생 한동훈이라는 책을 쓴 심규진이라는 사람이 있죠. 음, 이 사람이 중앙일보하고 통화해서 한동훈 팬덤은 당파성보다 인물 서사에 열광한다는 측면에서 기존 정치 팬덤과 다르다. 개따라가 다르다 이 말이겠네요. 마치 주인공을 지키라는 식의 게임적인 요소도 있다. 어.
당파성보다는 인물의 어떤 스토리, 비장한 스토리 이런 데 열광한다 이거죠. 자, 두 번째, 한동훈의 반문어법도 이 팬들을 열광시키는 요인이다. 한동훈 당대표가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하고 뭐 상임위원장 자리나 이 질의 응답할 때 상당히 반문식으로 하면서, 또는 본회의장에서 반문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뭐 막말 파문을 잘 일으켰던 뭐 정청래 의원하고 뭐 이렇게 반, 반문법으로 하는 거. 상대가 흥분해서 몰아붙이면 이를 역공해 상황을 뒤집는 한동훈식 어법. 어, 이거 여기에 열광한다는 거예요. 예. 앞으로 정치 지도자는 이 토론을 잘해야 됩니다. 대한민국도. 앞으로 토론 잘 못하고 연설 잘 못하던 정치는 이제 정치 입문 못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미국처럼 영국처럼 됩니다. 요런 것들이 거대 야당에 맞설 무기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한 팬덤 회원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직, 여성 직장인 사십오 세 김모 씨. 한동훈은 기다 아니다가 명확한 사람. 판에 박은 정치인의 말이 아닌 점이 가장 마음에 든다. 음. 자, 세 번째입니다. 이들은 개딸과 닮았나? 어, 사월 총선과 전당대회 국면을 거치면서 급속도로 커진 위드후니 덩치를 두고는 당 안팎의 우려가 적지 않다. 정치 고관여층 상당수가 새로 유입되면서 일부 회원이 문자폭탄 같은 기존 강성 팬덤의 구태를 반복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어허. 지금 보면은 특정, 그러니까 전당, 전당대회 기간 중에 어, 대구 경북 지역의 일부 의원이 한다, 한동훈 후보, 이거 저, 저기 어딥니까? 문경 쪽에 그분 말하는 것 같은데요. 한 후보의 당원 간담회를 소홀히 대했다는 의혹을 제기하자 일부 회원이 그, 그 의원의 의, 저 사무실에 항의 전화를 걸거나 뭐 친윤 핵심 누가 시켜서 한 짓이냐 뭐 이렇게 항의 전화를 하고 문자 폭탄도 날리고 했대요. 어, 또 국민의힘 한 의원은 모르는 번호가 전화가 걸려오길래 받았더니 왜 한동훈 후보를 따돌리는 거냐 <laughs> 등 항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도 어, 어제 제가 유튜브 나가서 들은 뭐 이야기도 그겁니다. 뭐 김민전 의원한테도 막 항의 전화가 오고 뭐 그런 이야기. 자, 그래서 이 어, 중앙일보 기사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어, 지금은 구태를 반복하지만 과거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 팬들이 경, 경쟁했듯이 정치 팬덤도 경쟁을 거치면 언젠가는 순화될 수 있다. 이렇게 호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분들 위드후니, 위드후니가 이번에 막강한 조직력을 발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네 명의 후보가 나와서 한 번에, 한 번에 육십이 퍼센트입니까? 육십삼 퍼센트입니까? 한 번에 그냥 단판을 지어버렸잖아요. 그 말은 그 바람이라는 게 굉장히 기존 조직보다는 셌다는 이야기거든요. 이 바람을 일으킨 태풍의 근원지가 위드후니입니다. 회원 구만 명, 위드후니. 이런 분들이 오늘 중앙일보 분석에 따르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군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도 어, 한동훈 지금 측근으로 분류되는 십여 명의 초재선 국회의원들과 같이 소위 말해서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중후반까지 이렇게 연령대가 분포돼 있어요. 이 말은 이분들도 어, 미국으로 치자면 New Kids on the Block이라는 팝그룹, 한국으로 치자면 서태지와 아이들 그 세대입니다. 어, 그 세대는 보릿고개 모르고요. 그 다음에 대학 다닐 때 민주화가 거의 달성된 시기에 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어, 저처럼 민주화 달성되기 직전에 대학을 다니면서 뭐 학교 교문, 학교 등교하러 가면 완전히 그 주말에 있었던 시위 때문에 최루탄 가스에 눈물 흘리고 이런 세대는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이엠에프가 오기 직전에 풍요로운 시절, 그때 대학을 다닌 분들이죠. 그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앞으로 한동훈이라는 어떤 팬덤 정치인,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를 통해서 어떤 정치를 요청하거나 어떤 정치를 요구할지, 어떤 정치를 구현할지 참 궁금합니다. 저도. 그래서 이분들 어, 구만 명에 해당하는 이 위드후니, 이분들이 어떤 정치를 과연 대한민국 어, 정치사를 새로 쓸까? 한동훈은 이분들의 말이잖아요. 이 한동훈이라는 말이 어떻게 달려갈까? 위드후니가 어떻게 한국 정치사를 새로 쓸까? 거대한 정치 실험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 티비였습니다.